봐봐. 이번 설명 다시 할게. 얘들아, 요거가 조건이고 나 이거 만들고 싶잖아. 그치? 근데 에이씨는 그럼 여기다 씨씨 곱하면 만들어지죠? 근데 비디 안 나오잖아. 그치? 이해 가세요? 에이씨는 만들 수가 있어. 근데 비디가 안 나와. 그래서 나는 우선 에이씨부터 만들려고. 이해 가세요? 그러면 에이씨를 만들어야 되니까 우선 요거 두 개가 필요할 거 아니야. 왜냐면 비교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쓰고 그 다음 C가 여기 있잖아요. 근데 C가 플러스이다를 왜 썼어? 이게 부등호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가 바뀌잖아. 그치? 그러니까 플러스니까 안 바뀐다를 나는 강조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양변에 C를 곱해도 상관없다고요. 됐어요? 그럼 나는 에이씨랑 비씨를 아는데 여기 에이씨랑 비디 있고 비씨 없잖아. 그치? 그러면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아민이랑 다민이랑 누가 키가 큰지 알고 싶어. 근데 알 방법이 없단 말이야. 둘이 안 만나, 사이가 안 좋아서. <laughs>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러니까 아민이랑 중간에 순이라는 애를 둘이 재. 근데 아민이가 순이보다 컸어. 근데 다민이나, 다민이나 순이나 되는데 만약에 다민이가 작았어. 그러면 그 분명하잖아. 아민이가 제일 크고 순이 그 다음에 다민이잖아. 그럼 너희 둘이 안 만나도 크기가 비교가 되잖아. 이해 가니, 승민이? 어. 그러니까 얘네 둘이 만나게 하고 싶은데 얘네 둘이 지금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용해서 너는 크니까 그럼 너는 작아. 그럼 무조건 이게 성립하잖아. 이해 가세요? 응. 그러면은 나는 지금 이제 이거를 했는데 이제 비디를 만들어야 되는데 비디가 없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요거를 이용해서 만든다고요. 됐어요? 그래서 역시 얘도 C랑 D랑 이렇게 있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 D에다가 B 곱해야 되니까 B가 어차피 플러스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거 갖다가 쓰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니까 여기 곱해도 되니까 비씨 그 다음에 비디 이렇게 증명한 거야. 됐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안 만나니까 요거랑 요거를 합친 거지. 그러면 에이씨, 비씨 나오고 그 다음에 비씨, 비디 나오고, 그럼 중간에 얘가 빠져도 아, 에이씨가 제일 크구나, 비디가 제일 작구나 증명한 거잖아요. 됐어요? 얘가? 어, 하세요 그러면.